안녕하세요, 촌철승부사 가족 여러분. 제가 목이 약간 부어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난주는 현 장세의 불안감을 여실히 보여주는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목요일 아침에 주간점검 영상에서 반등의 기운이 보인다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목요일 금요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심하며 신저점 갱신 시에만 여유자금 8분의 1씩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이러한 반등의 기운이 여지없이 사라지며 금요일 신저점을 갱신하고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 주봉, 일봉을 종합 점검하고 다음 주엔 이번 하락의 주 원인인 우크라이나 러시아 갈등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한 후에 향후 예상되는 시나리오와 이에 따른 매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인의 결과인 주가 차트만 보는 것보다는 원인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주봉 점검입니다. 2018년 주봉에서 60주 이동평균선을 뚫고 내려온 후 4주 차입니다. 4주 차이는 망치형 모습을 보이면서 큰 하락을 보여주었었죠. 2022년을 보면 마찬가지로 60주선 이동평균선을 뚫고 내려온 후에 4주 차인데, 지난 주중 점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수요일까지는 팽이형 상승을 보여 희망을 좀 안겨주다가 이틀 만에 역망치형 하락 모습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하락폭이 2018년처럼 120주 이동평균선까지 내려가지는 않고 아직은 60주선과 120주선 중간 지점에서 약간 내려온 상태에서 머물고 있는 것이 그나마 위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 사태가 확실한 방향을 정할 때까지는 2018년처럼 60주선과 120주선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봉 점검입니다. 월요일에 연준 관련 인사들의 완화된 발언들이 나와서 가격이 반등했었죠. 미국의 연준이 12개 지점이 있는데 그 전주에 하락의 빌미를 제공했던 세인트루이스 연준 총재를 비롯해서 샌프란시스코, 리치몬드, 캔자스의 연준 총재가 모두 완화적 발언을 했습니다. 화요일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훈련이 끝난 일부 군대 병력을 후방 기지로 복귀시켰다는 소식에 상승했고, 수요일엔 1월 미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기존에 알려진 것 외에 특별한 얘기가 없어서 시장에 영향은 없었습니다. 반전은 목요일부터입니다. 목요일엔 세인트루이스 연준 총재, 이 사람 성이 블러드더군요. 성이 블러드, 즉 피와 비슷해서 그런지 자꾸 증시에 피를 뿌리네요. 참. 어쨌든 그자가 또다시 매파적 발언을 했고, 여기에 더해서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친러시아 반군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포격을 주고받았다는 소식이 있었고, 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백악관 연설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위험이 매우 높다며 며칠 내 공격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하는 바람에 8.9% 5.08불 하락했습니다.
금요일에는 우크라이나 사태 지속으로 3.4% 1.77불 하락했는데요. 러시아는 자국 군대를 철수시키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우크라이나 인근에 주둔한 러시아 병력은 계속 늘고 있는 것으로 서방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무력 충돌도 지속되고 있고 서로 상대방이 도발한 거라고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일단 23일에 미국 국무장관과 러시아 외교장관이 회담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 그 이후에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월 24일 영상에서 2018년 고점 대비 35% 떨어진 후에 미중 무역 사태로 인해 TQQQ 가격이 더 떨어져 이후 신저점을 8번이나 갱신하며 58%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른 요인에 의한 하락이긴 하지만 그때와 비슷할 수도 있으니 35% 떨어진 1월 24일 이후부터 신저점 갱신 시에만 8분의 1씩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이후 신저점이 1월 25일 53.25불, 26일 53.15불, 27일 51.56불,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하다가 지난 금요일 50.44불 이렇게 4번의 신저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여유 현금의 반을 소진한 상태일 겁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앞으로 신저점 갱신 시에만 나머지 반의 여유 현금을 가지고 8분의 1씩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신저점 갱신이 4번 있은 후에는 반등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은 미국이 휴장일이죠. 따라서 월요일에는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라고 화요일날 장 상황을 보면서 저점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주말 업데이트는 이상 마치겠고요. 저희 시황 업데이트를 계속 보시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